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 퀘스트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주택 및 건설 경기 전망, 이 새로운 뉴스에 대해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해요. 그 한국건설산업연구원, 건산연 발표 내용을 중심으로요. 내년 시장이 어떻게 될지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내년 주택시장의 큰 그림을 그리시는데 어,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이 뉴스를 한번 풀어보죠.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가격 전망인데요. 내년 전국 집값은 영 점 팔 퍼센트 오른다는데 어, 전세 가격은 무려 사 퍼센트나 급등할 거라고요. 올해 상승 전망치 일 점 영 퍼센트보다 훨씬 큰데요, 이건.
네, 맞아요. 전세가 상승세가 아주 두드러지는 게 핵심입니다. 여기에는 그 몇 가지 이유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요. 우선 신규 입주 물량이 줄어들 거고요.
아, 입주 물량이요?
네, 그리고 매수 심리는 좀 주춤한데 음, 전세로 살려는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거든요. 실거주 수요 자체도 좀 늘고 있고요. 이런 점들이 전세 가격을 밀어 올릴 걸로 보입니다.
그렇군요. 지역별 차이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요. 수도권 집값은 이 점 영 퍼센트 오르는데 지방은 오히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할 거라고요. 이건 뭐 수도권 쏠림 현상이 여전한가 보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 누적된 공급 부족 압력하고 또 수도권의 수요가 집중되는 현상이 계속되면서 지역 간의 이런 온도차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이제 공급 측면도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. 내년 주택 인허가는 사십칠만 가구로 늘어난다면서요. 근데 실제로 시장에 나오는 분양 물량은 이십오만 가구 정도라고요. 인허가가 늘어도 어, 전체 공급 총량이 늘어나는 건 좀 제한적일 수 있다. 이런 분석이네요.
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. 그 인허가 증가는 주로 민간 부분이 수도권 중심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또 공공 물량이 회복되기 때문인데요. 근데 이 공공 물량이 기존에 민간에 공급하려던 예정 물량을 좀 흡수하는 형태가 될 수 있어서 전체 파이가 생각보다 크게 늘지 않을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.
아,
게다가 여전히 공사비 부담 크고 규제도 있고요. 그래서 신축 선호 수요는 강한데도 공급이 좀 제약될 거란 우려가 여전한 거죠.
아하, 그런 복잡한 사정이 있었군요. 그래서 분양시장에서도 양극화가 더 심해질 거다, 이렇게 보는 거군요. 그러니까 수도권이나 지방 핵심 입지는 뭐 완판되는데 그렇지 않은 곳은 미분양이 쌓이는 현상 말이잖아요.
네, 정확합니다. 수요가 정말 특정 지역, 그 특정 단지에만 몰리면서 같은 지역 안에서도 결과가 아주 극명하게 갈리는 현상이 더 뚜렷해질 것으로 분석됩니다.
음, 마지막으로 건설 경기 자체에 대한 전망도 나왔죠. 내년 국내 건설 수주는 사 점 영 퍼센트 증가한 이백삼십일조 이천억 원, 건설 투자는 이 점 영 퍼센트 증가한 이백칠십조 원 수준, 이렇게 예상되었던데요.
네, 건설업계 전반적으로는 약간의 성장세가 예측되는 수치입니다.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주택시장의 여러 변수들하고 같이 맞물려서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아주 큰 폭의 성장은 아니고요.
그렇군요.
정리해보면 내년 주택시장은 전세가 불안 속에서 수도권 중심으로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공급은 좀 제약되고 또 그러면서 양극화는 더 심화되는 그런 특징을 보일 것 같네요.
맞습니다. 이런 예측 속에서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는 주거 계획이나 시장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좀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. 특히 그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계속될지 아니면 아 이제 새로운 대안을 찾으려는 움직임이 나타날지도 좀 지켜봐야 할 포인트입니다.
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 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